유월 십오일 새벽 만나 예배입니다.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서 거듭나니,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일 장 구 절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이십사 면 오 면에 있는 골로새서 일 장 구 절로 십사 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한 절씩 한 절씩 다 찾으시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 절씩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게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와 주시고 만져주시고 만나주셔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회복되는 축복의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도들 중에서 우리가 많은 부분들, 특별히 기독교인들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 중에서 하나가 바로 여러분 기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알죠. 그리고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세워갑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기도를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해야겠다는 것은 수없이 잘 알고 있습니다. 말씀도 읽어야 되겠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만남을 가져야 된다라는 것은 잘 알고 있지만 기도를 하지 않고서는 놀라운 능력을 경험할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에는 사도 바울이 여러분 골로새 교회에 보낸 편지를 통해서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여러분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이 기도는 어떤 것일까요? 우리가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 여러분 이렇게 설명도 하게 할 수도 있겠고, 우리의 마음속에 여러 가지 소원함들이 있죠. 그것을 또한 하나님 앞에 아뢰는 것, 여러분 이것도 기도입니다. 또한 기도는요, 영혼의 호흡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숨을 쉬듯이 내가 하나님 안에서 함께 숨을 쉬면서 하나님과 만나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다 기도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에 여러분 구 절에 보면 그는 기도를 할 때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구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로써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에 어제, 어제 말씀 속에 우리 김선동 목사님 말씀 나누면서 나눴지만 여러분 골로새 교회는 사도 바울이 세운 교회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 말씀에 바로 직전에 보면 에바브라라는 여러분 이제 목사님이 가서 세운 교회이기도 하죠. 자, 그런데 그 교회를 이야기를 세워서 교회가 든든하게 잘 서, 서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죠. 어느 교회든지 다 건강하지 못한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골로새에 보낸 이 골로새에 보낸 이 편지는 회람서신입니다. 회람서신이라는 것은 골로새 교회만 보는 것은 아니고 그 근처에 있는 소아시아 교회, 교회들을 둘러서 이제 골로새 교회에 보낸 편지이기도 하지만 또 다른 소아시아에 있는 그런 여러 교회에 함께 돌려보면서 어떻게 우리가 건강하게 신앙을 세울 것인가 라고 함께 고민하는 교회죠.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을 잘 보십시오. 이 골로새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듣자마자 그가 무엇을 했다고요? 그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했다라고 말합니다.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고 그 골로새 교회에 있는 어려움을 듣자마자 그 교회에 있는 마음을 쏟아서 그 교회에 있는 기도 제목까지도 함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신앙이 약한 분들은 자기 자신만 기도하겠죠. 그런데 이제 믿음이 점점점 자라고 성숙하게 되면 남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게 됩니다. 내 옆에 어떤 형제 자매의 아픔과 고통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을 외면하지 않죠. 내가 물질적으로 내가 어떻게 찾아가서 돕지 못하면 내가 그 기도 제목을 기도 제목 아니겠습니까? 들은 것으로 끝나버리지 않고 마음을 쏟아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성숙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사도 바울은 바로 그러했습니다. 마음을 쏟아서 골로새 교회를 위해서 마음을 쏟아서 기도하는데, 기도하는 여러 가지 요인 중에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기도의 제일 중요한 기도가 뭘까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온전하게 잘 자라갈 수 있도록 먼저 기도합니다. 여러분, 구 절 중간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너희로 구하노니, 바로 그 구하노니 기도한다는 내용인데요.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해달라라고 제일 먼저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제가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제일 먼저 하는 기도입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지혜로 채워지지 않으면 자기의 생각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열심히 해놓고 결과가 평화롭지 못하고 관계가 깨어지고 모든 것이 무너져 버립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채워져야 된다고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낸 편지는, 여러분 골로새 교회에 보낸 편지는 에이디 육십삼 년에 특별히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때 보낸 편지입니다. 이 년쯤 되었을 때, 로마 감옥에 갇혀 있는지 이 년쯤 되었을 때 쓴 편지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그가 듣게 되었습니다. 골로새 교회뿐만 아니라 실제로는 소아시아 지역 전체적인 문제이기도 하죠. 그 문제가 뭐였냐면, 여러분 이제 유대주의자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다시 이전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들 중에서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회당에 가서 사도, 사도 바울이 복음을 증거했던 교회들이 있죠. 그뿐만이 아니라 회당이 없으면 어느 지역 집을 빌려서 교회를 세웠습니다. 자, 그런데 아니 갑자기 골로새 교회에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의 교회를 잘 세워놨더니 어떻게 된 것입니까? 그곳 안에서 유대주의자들뿐만 아니라 여러분 잘 알고 계신 몇 번을 얘기하는 영지주의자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더러운 몸을 입고 오실 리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잠깐 몸을 빌려서 이제 왔다가 나중에 다시 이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하나님 나라로 다시 갔다는 거. 이게 영지주의죠. 맞는 것 같지만 이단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성육신 하셨죠. 우리와 똑같이 몸을 입고 오신 것입니다. 똑같이 사람이 되셨고 똑같이 고통을 경험하신 것이요. 가장 낮은 자리로 오신 바로 그 예수님의 놀라우신 그 십자가의 복음을 알지 못하고 어떻게 한 것입니까? 그렇게 유대주의자나 이방 종교들과 혼합되어서 무엇, 무엇이라고 생각했냐면, 아, 사람들은 어떤 어떤 하나님에 대한 놀라운 지식만 갖고 있으면 우리의 행동은 마음대로 살아도 돼. 여러분, 가까이에 있는 이단과 똑같죠? 구원파들이 그렇잖아요. 내가 구원받은 이 날짜만 제대로만 알고 있으면 나머지 행동은 마음대로 살아도 돼요. 이게 어떻게 그게 가능합니까? 성경 말씀 속에 그렇게 나오지가 않지 않습니까?
모든 순간, 매 순간마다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야 되는데 내가 구원만 받으면 마음대로 살아야 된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마음이, 말씀이 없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단이요. 여러분, 지금 이단이 교회 안에 침투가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을 자꾸 혼돈스럽게 만들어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놀라운 신비한 그 말씀만 알면 마음대로 살아도 돼. 여러분, 혹시 그런 사람이 옆에 있으면 이단이에요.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 모든 이단들이 지금 골로새 교회에 침투한 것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에 대한 지혜와 총명을 온전하게 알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깨우칠 수 있는 능력을 주십시오. 어둠 속에서, 왜냐하면 어둠 속에서 빛으로 인도해 놓은 것인데, 아니 자꾸 또 어둠이 좋다고 해서 어둠으로 들어간다고 한다면 이것은 어떻게 온전하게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캄캄한데 어떻게 온전하게 길을 걸어갈 수가 있냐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제일 먼저 기도했던 것이 바로 이렇게 지혜와 총명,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총명을 통해서 온전하게 하나님을 알게 했으면 좋겠습니다라는 게 첫 번째 기도였습니다. 두 번째 기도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이 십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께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이 십 절 맨 앞에 뭐라고 써 있습니까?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라는 거예요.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행한다라는 것은요, 걷는 것, 워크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걸어가죠. 여러분의 인생의 가정도 마찬가지고 직장생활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 가운데 잘 걸어갑니다. 행하죠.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자꾸 무엇을 빼버리기 시작하냐면 주께라는 단어를 자꾸 빼려고 그래요. 내가 생각하기에 합당한 것이 아닙니다. 주께 합당하게 행하라 라는 말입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길을 행하라, 그런 말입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 무엇인가를, 아, 내가 머릿속으로 생각해서 이렇게 합당하는 거 합당하게 행하는 것이 맞나? 이렇게 생각을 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무엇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는요, 합당하게 행할 수가 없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여러분 똑같을까요? 모든 상황 속에 다 맞을까요? 그렇지 않다고요. 제가 어제 커피를, 아주 좋은 커피를 마셨습니다. 평상시에는 좋은 커피를 마셔도 잠을 잘 자는데 어제는 좋은 커피를 마셨는데 잠을 못 자는 거예요. 한참을 뒤척이다가 그냥 교회에 왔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똑같은 상황에 똑같은 커피를 마셔도 어떤 순간에는 잠을 못 잘 수도 있고 어떤 순간에는 잠을 편안하게 잘 수도 있다고요. 마찬가지로 내가 경험했던 것이 어떤 순간에는 맞을 수 있지만 어떤 순간에는 합당하지 못할 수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오늘 말씀대로 좀 표현하면 내가 주께 합당하게 행하는 것이 바로 진정한 합당한 걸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이것을 자꾸 놓쳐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나의 삶 속에 오늘 말씀을 보니까 여러분 십 절 중간에 보니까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된다는 거예요. 내가 주님이 원하시는 길을 자꾸 자꾸 걸어가고 있으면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밖에 없죠. 모든 사람이 다 기뻐합니다. 함께 즐거워하고 감사하는 일들이 차고 넘칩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해요? 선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다 화평하고요, 관계가 좋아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열려지는 그런 은혜들이 나타나기 시작을 합니다. 뭐 어떨 때요? 주께 합당하게 행할 때요. 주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걸어갈 때 이런 선한 열매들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 사도 바울은 크게 두 가지 기도를 하는 거예요. 먼저는 내가 알고 있는 지식, 그것 속에서 마치 어디서 짬뽕이 돼버려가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을 가지고 마치 교회에 가지고 와서 그게 진리인 것 마냥 말하는 것을 바꿔서 다시 하나님에 대한 지혜와 총명으로 채워지고, 두 번째는 그것을 통해서 주님이 주신 그 마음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합당하게 걸어가는 것, 이 두 가지를 놓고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되었을 때 여러분 어떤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을까요? 여러분 십 분 십 절 중간에 아까 같이 나눴던 것처럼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좋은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을 해요. 모든 관계가 다 좋아지고 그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한 번에 다 화목하고 화평하고 서로 용서하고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세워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고요. 또한 두 번째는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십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아멘. 여러분 어떻게 됐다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점점점 능력을 더해 주셔서 어떻게 됐습니까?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을 갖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무슨 말만 들으면 팍 하면서 막 어떻게 마음을 주체하지 못해서 그렇게 하다가 이제는 어떻게 한다고요? 오래 참고 견디는 마음이 생겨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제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흔들려 버리지 않고 성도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꽉 붙잡고 어떤 상황 속에 흔들리지 않고 이제는 오래 견디고 참아주면서 그 모든 것들을 풀어낼 수 있는 또 하나의 그런 열매를 맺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 볼까요? 여러분 십이 절만 말씀 읽어봐도 되겠는데요. 같이 한번 십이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시작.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러분 마지막으로 결론적으로 말하면 어떤 마음이 생기기 시작했다고요? 끝부분에 나오지만 감사가 차고 넘치는 것입니다. 어제도 어떤 집사님이 전화가 오셨어요. 전화가 오셔서 함께 한참을 통화하는 내용이 그거였습니다. 너무 감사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코로나십구로 참 힘들고 어렵지만 그래도 그 상황 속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대로 따라서 행했더라고요. 어떤 사람 조금 돈, 돈 조금 더 주는 거 따라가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이 좋은 것들을 내가 누리고 있었는데 하면서 그 일들을, 그 자리를 잘 지켜냈을 뿐만 아니라 아이, 또 같이 있는 우리 사랑하는 남편이 또 함께 이렇게 지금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를 드리면서 같이 즐거워하고 있다는 이 제 말, 그 말 듣는데 얼마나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여러분 누군가는 여러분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을 통해서 이렇게 감사가 차고 넘치고 선한 열매가 나타나기 시작을 하고 더 나아가서 오래 참고 견디는 거, 어제 그 집사님이 그러하더라고요. 그 열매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두 번째는 또 어떤 것이 필요하다고요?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마음대로 합당하게 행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선한 열매들이 나타나기 시작을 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오늘 말씀에 여러분 이런 열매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우선 자기 자신을 위해서도 기도해야겠지만 내 옆에 있는 형제 자매들 중에서 힘들고 고통하는 형제 자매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그들을 여러분 깊이 있게 만나시면 알 수 있는 기도 제목이 있어요. 여러분 이것을 가지고 마음을 쏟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기뻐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들을 이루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사도 바울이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이 골로새 교회에 있는 그 모든 교회를 든든하게 서기 위해서 함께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들도 함께 기도하면서 선한 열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이루어가는 오늘 하루 귀한 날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면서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하나님 그것을 넘어서서 이제는 성숙한 기도 생활, 내 옆에 있는 형제 자매를 위해서 어떤 어려움의 이야기를 듣고 함께 모든 것들을 같이 위로하고 격려하며 듣는 그 순간부터 마음을 쏟아서 함께 기도하고 기도하고 있는 사도 바울처럼 우리들도 나 자신뿐만 아니라 내 옆에 있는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 때 헌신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함께 경험하는 그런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오늘 골로새 교회에 이렇게 잘못된 지식이 그 교회에 들어와 교인들을 헷갈리게 만들고 어렵게 만들었을 때 그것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의 지혜와 총명이 필요하다. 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가장 합당하고 그렇게 행하는 것, 단순하게 책을 알고 있는 정도가 아니라 실제로 행하는 것, 바로 행동하는 신앙, 바로 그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하는 여러분 사도 바울의 그 고백처럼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안에서 그렇게 말씀대로 하나님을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행할 때 우리의 삶 속에 선한 열매가 나타나고 우리의 삶 속에 기쁨이 차고 넘치고 우리의 삶 속에 모든 것들 가운데 견딜 수 있는 그런 힘도 우리에게 주셔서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하나님의 기쁨 가운데 우리 모두가 다 그렇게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우리 가운데 더해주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또한 이 시간 함께 우리가 가지고 나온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질병의 문제들, 우리의 삶 속에 가지고 있는 고통의 문제들, 그리고 앞에 막혀져 있는 장애물과 같은 모든 문제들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내어 맡기고, 또한 우리가 그와 함께 있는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함께 중보하는 믿음의 귀한 우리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이끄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매 순간 마지막까지 하나님 앞에 마음을 쏟아 함께 기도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